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에너지 오르가즘은 당신을 살립니다. 에너지 오르가즘은 부부를 연인으로 만들어줍니다. 에너지 오르가즘은 인류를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 안내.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이여명 박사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국내 최초로 멀티 오르가즘 개념과 함께 체계적인 성인 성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들어 동서고금의 성지혜를 통합하여 심신을 충전하고 살리는 개념의 에너지 오르가즘론으로 성교육 시스템을 정립하여 국민 성건강과 성의식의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성생활은 개인의 건강과 행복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하지 못하고 불행하다면 자신의 성생활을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홈페이지 타오러브 T A O L O V E 닷 케이알에서 여러분의 성능력이나 성지식 수준을 평가해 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는 체계적인 성교육, 속 시원한 성상담, 성우렬과 트라우마를 풀어주는 성힐링 마사지 등 성문제에 대한 종합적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당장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의 문을 두드려 성의 권리와 행복을 되찾고 당당하고 건강한 성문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성제가 추구 평천하, 성혁명이야말로 인간의 행복과 인류의 평화를 불러오는 참다운 혁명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당당 토크쇼 즉문즉답 시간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세계민이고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타오러브 이박사 이혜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밝히는 여자 해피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해피정님 나오셔서 지난번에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던데, 예, 환영합니다. 다시 오셔서.
예, 저도 많이 기다렸어요. 팟빵으로 통해서 올라온 질문입니다. 파빌리온님. 그 간단하게 질문은 글, 골반저 근육이 발달되면 어디에 좋은 건가요? 이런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예. 박사님?
성에 있어서 이제 기본적인 질문인데, 너무 기본적인 질문이라서 답변 안 하려고 하다가, 근데 사람들이 너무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 예, 오히려 간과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예, 답변을 한번 해드립니다.
에, 골반저근은 이제 이 골반 바닥에 있는 근육들이거든요. 많은 근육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괄약근들, 항문괄약근, 뭐 질괄약근, 그리고 골반 안쪽에 미골에서, 어, 치골까지 쫙 걸쳐져 있으면서, 예, 골반 바닥을 이루고 있고, 성기관이나 뭐 직장, 요도 다 감싸고 있는 근육이 피씨 근육이라고 합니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그 골반저 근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어, 당연히 성기관들을 떠받들고 감싸고 있기 때문에 성기능 발휘하는 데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죠?
사실 골반저 근육이라고 말해서 이렇게 골반저 근육을 공부하거나 알고 있거나 배워본 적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처음 들어봐서.
그래서 괄약근 하면 그냥 뭐 항문 조이는 거 정도만 알지
음, 예, 예, 예. 네, 그치요.
네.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이걸 단련하는 거는 잘 모르죠, 그죠?
네.
예. 아무튼 괄약근은 좀 밑에서 골반 바닥에서 진짜 이렇게 직접적으로 그 직장이라든가 혹은 질, 요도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근육이고, 넓게 퍼져 있는 거는 오히려 피씨 근육이라고 할 수 있죠. 앞에 치골에서부터 뒤에 그 꼬리뼈까지 쫙
음. 약간 반원형 상태로 그렇게 돼 있는 모양이죠. 예, 예.
걸쳐져서, 예, 성기관을 감싸고 또 골반 바닥을 전체적으로 떠받들고 있는 그런 근육이기 때문에 피씨 근육이 사실은 더 중요하죠. 예. 이 약해지면은 뭐 남자들 발기부전, 왜냐하면 펜스 뿌리로 또 지나가거든요.
아, 네, 그렇죠.
발기가 약해지고 사용 조절이 당연히 안 되겠죠.
성기관. 예.
밸브가 약하니까.
음.
밸브가 약하니까 제대로 조절이 안 되겠죠. 그죠? 수도꼭지 그 약해지면은 물 흐름이 조-, 어, 잘 조절이 안 되듯이 이 근육이 약화되면은 당연히, 에, 조루가 올 수밖에 없죠.
네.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데, 박사님, 그러면 약간 체중이 많이 나가게 되면, 체중이 많이 나가게 되면 피씨부 근육이 처질 수도 있겠네요. 그죠?
체중이 많이 나가면은, 에, 그 복부에, 예, 늘어지고 또 장기들이 눌려져서 아무래도 골반 바닥에 아무리 무리가 많이 갈 수가 있겠죠.
네.
예.
네.
그러니까 성기, 아까 성기능, 특히 이제 여자들은 이제 또 오르가즘, 질 중간 부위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네.
질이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데 질이 한 삼 센티미터 부위를 감싸고 피씨 근육이 지나갑니다.
네.
그 오르가즘이 유발될 때 이런 근육들이 수축 팽창되면서 반응들이 이제 강하게 일어날 수가 있죠. 이게 약해지면은 당연히 오르가즘 반응이 약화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런 성기능뿐만 아니고 이게 위로 가면은 이제 방광, 여자들 자궁, 또 위에 장, 아까 장 얘기했는데 장기들이 다 놓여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제가 그 말씀 드린 거예요. 이렇게 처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요.
그렇죠. 장기들이 다 이 복강 혹은 골반강에 담겨 있는데 그걸 가장 밑에서 떠받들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약해지면은 어 먼저 이제 요실금이나 장하수 이런 것들이 뭐 쉽게 생기죠.
음.
예.
네. 아주 굉장히, 음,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있는 근육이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이네요.
장기가 약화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 몸에서 아마 가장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집이 우리가 굳건하게 서 있으려면은 이 기초가 단단해야 되잖아요. 기초가 약하면은 금방 집안이 무너지면서 예, 빌딩이 제대로 형태를 유지할 수 없겠죠.
아,
그죠? 그러니까 가장 밑에 있는 근육으로서 어, 성기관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장기들을 다 떠받들고 있기 때문에 장기 건강에도 상당히 핵심적인 그런 역할을 이제 하고 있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역할은 건강이 유지되는 거는 우리 몸에 이제 음양 에너지가 잘 순환되기 때문에 유지가 됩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늘,
이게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이제 수승화강이라고 얘기하죠. 수승화강.
예, 예. 늘 말씀하시던 가장 중요한, 예, 맞습니다. 그
예. 성기관에 이제 물기운은 기하돼서 이제 위로 올라가고, 머리나 가슴에 이제 어, 열기, 화기는 밑으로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순환이 돼야 되거든요.
올라가고.
그 순환되는 여러 가지 이제 그 기능을 하는 게 많죠. 단전의 힘, 혹은 우리가 신체 움직이는 것 자체도 사실 수중하강을 위한 그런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장 핵심적인 그 펌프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회음부의 힘입니다. 회음부의 힘.
회음부의 그 근육에서 만들어지는 힘이 수축 팽창하면서 골반에 잠자고 있는 물기운을 깨워서 위로 올리고, 또 그 펌프 작용에 의해서 상체에 있는 열을 밑으로 끄잡아 내리는 그 순환 운동의 원동력이 된다는 거죠.
이 팟빵님의 질문 덕분에 저희가 골반저 근육, 피씨 근육을 굉장히 잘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 우리 해피지영님 어떻게 이 골반저 근육을 잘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니, 그, 아, 지금 아까 골반저 근육에 여러 가지의 근육을 얘기했잖아요.
네.
하나의 근육이 아니라 다른 뭐 이렇게 피씨 근육도 얘기했고 뭐 그런데 그런 걸 합쳐서 그냥 골반저 근육이라고 부르는 건가요?
그렇죠. 골반 바닥을 이렇게 이루고 있는
음흠. 그리고 훈련법은 뭔가요? 그러면 이거를 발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이제 기본적인 거는 뭐 흔히 알고 있듯이 항문 주위를 이제 많이 주-, 조이는 거고, 괄약근 위주로.
네.
그리고 우리가 소변을 멈출 때 쓰는 근육이 아까 전에 피씨 근육이라고 했잖아요. 좀 골반 안쪽에서 움직이는 근육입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는 에, 페니스 뿌리 위쪽 전립선을 감싸면서 밑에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전립선을 조이듯이 소변을 멈추듯이 깊게 조이는 훈련이죠.
그러면 우리가 말씀하시는 그 성내 부분에서 이 피씨 근육이 자궁의 질, 여성의 질과 남성의 전립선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근육이니까 확실히 굉장히 중요한 뿌리에 해당되는 근육이라는 말씀이네요. 예, 예.
그래서 어, 얕은 층에 있는 괄약근류 조이는 것과 더불어서 골반 안쪽에 깊이 조이는 훈련을 자꾸 해서 이 근육을 탄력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예, 탄력 있게 만들어야 아, 성기관이라든가 장기들이 제 위치를 잘 유지할 수가 있고, 또 이 근육이 탄력적으로 발달되면은 성기능 조절이라든가 오르가즘 반응을 유연하게 이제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음, 그 얘기 들으니까 정말 뭐지? <clears throat> 꾸준하게 뭔가 그런 거, 시간을 이렇게 해서 할애해서 이거를 연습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하루에 예를 들어 몇 분씩 이렇게 하면 좋은 것 같으세요?
특별하게 이제 아침 저녁으로 십 분이라도 시간을 내 가지고 예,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아, 골반 안쪽 깊이 조이면은 그 피씨 근육이 느껴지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한 십 분 정도라도 조이는 게 좋죠. 한 서른여섯 번 정도. 예.
네, 아, 서른여섯 번.
그리고 생각날 때마다
네.
음,
생각날 때마다 이제 그 조이는 훈련도 필요합니다. 생활 속에서 이거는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철이라든가 뭐 심지어는 뭐 길을 가면서도 의식적으로 조일 수가 있죠. 세 발 뭐 걸으면서 조이고, 세 발 걸으면서 뭐 풀고, 이런 식으로.
아니, 박사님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생활하세요?
나는 댄스 워킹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골반을 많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엄지발가락에 힘을 많이 주는 보법을 제가 창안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골반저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골반 운동이 돼요.
네.
그 생활 중에서 이제 그 운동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서 제가 가르치고 있죠. 그리고 그거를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습관적으로 이제 그런 동작이 자연적으로 됩니다.
그런 수업도 있나요, 여기서?
<laughs> 저희 <clears throat> 프로그램 중에 네, 늘 댄스 워킹을
우리가 이렇게
아하.
상시 걸음으로 소개해드리고 가르쳐드리고 있어요.
어, 그게 그거구나.
네.
음,
걸으면서 이제 엄지발가락에 약간 힘만 줘도 이 허벅지 안쪽 근육 쪽에 힘이 들어오면서 아, 골반저 근육들이 예, 힘이 생기죠.
그렇구나. <clears throat> 그리고 자전거를 잘 타고 자주 타고 마, 마운틴 바이킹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그쪽이 발달되어 있나요?
어, 허벅지를 많이 쓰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그 안장에 이렇게 적당히 압박이 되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자전거를 너무 많이 타면은 에, 오히려 이제 과유불급이지 않습니까? 울혈이 돼가지고 오히려 전립선 건강에 안 좋게 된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는데, 그건 너무 많이 했을 때 문제고, 내가 보기에는 하루에 뭐 한두 시간 정도까지는 오히려 이제 허벅지 힘도 들어오고 음.
어, 음, 음.
안장에 적당히 마사지도 되고, 그죠? 자극도 하니까 오히려 그 전립선이라든가 그 회음저 근육들의 순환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이제 보입니다. 예.
갑자기 <clears throat> 그 얘기 들으니까 제 두 명의 <laughs> 러버들이 둘 다 되게 좋은데 둘 다 공통점이 자전거, 마운틴 바이킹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것과 관련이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자전거 많이 타는 사람으로 만나야겠어요.
심하게 타면 안 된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심하게는 아니고 그냥 그게 심하지는 않고.
음, 심하게 타면 뭐든지 좋지 않다니까.
자전거 타는 게 골반 건강에 대단히 좋죠. 예.
그렇구나.
전에 언젠가 항문 강의하실 때 박사님 회음력에 대한 말씀 한번 하신 적 있어요. 그죠? 방, 그, 항문이 건강하지 못하면 건강도 아주 나쁘다. 그것도 회음저 근육 피씨랑 관련이 있다. 이런 말씀 들으니까 뭐 중요하다. 항문이 됐든 이 자궁이 됐든 요도 방광이 됐든
아무튼 항문으로 우리가 이제 생사를 판단하잖아요.
그래요?
그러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항문이 열려 있으면은 에, 죽은 사람으로 보는 거거든.
예. 네.
물에 빠졌거나 총에 맞았거나 그 먼저 볼 때 우리가 항문을 봅니다.
아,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죽었는지 살았는지 판단할 때 항문을 보신다고 하더라고.
그래요? 와,
항문이 열려 있으면은 죽은 걸로 보거든요.
어,
닫혀 있으면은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지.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늙어가면서 이 회음저 근육, 특히 괄약근이 점점 약해진다고 보시면 돼.
음, 그렇구나.
예.
<laughs> 어떤 분들 보면 이 연세 드신 분들 보면 옆에 가면 정말 조금 이 변냄새가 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요?
그럼 이게 조절이 잘 안 되는 수도 있는 거죠. 괄약근 조절이.
어, 그렇구나. 아, 그리고 혹시 스키를 자주 타는 사람들은 그 안쪽으로 이렇게 물, 뭐라고 하지? 허벅지 안쪽으로 힘이 들어가 근육을 쓸 것 같은데, 그럼 그분들도 그런 쪽이 더 단련되어 있을까요? <laughs> 스키 타는 남자.
하체 운동이 다, 예, 도움이 되죠. 하체 운동.
오케이.
아, 아, 우리 해피지영은 너무 그쪽으로 몰아가서 이 러버를 찾는 데만 이것을 주력으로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내가 질투가 막 날라고 그러네.
제 콜로라도 러버가 마운틴 바이킹과 스키를 잘 타거든요.
예. 하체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
네.
머리를 많이 쓰니까 상대적으로 하체 운동을 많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간단하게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이 골반저 근육 운동을, 예, 꾸준히 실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저 파빌리온님, 저희 팟빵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골반저 근육 발달의 효과나 또 아니면 그 피씨 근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인체의 성기관이든 소화기관의 일부인 방광요도, 예, 저희 비뇨기관인 방광요도, 또 아니면은 괄약근인 항문까지 이 장기관에는 모두 이 피씨 근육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골반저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